단백질 얘기를 하고 아미노산 얘기를 하는데 혹시라도 또 서양 영양학에서 나오는 그 단백질 환상이 심어질까 걱정이 돼요. 아, 단백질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계란 단백질. 단백질을 옹호하는 모든 서적도 봐보세요. 계란 필수예요. 계란 먹으라 하고, 우유 먹으라 하고, 소고기 먹으라 하고, 생선 먹으라 하고, 전부 뭐냐면은 육류 쪽으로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실까봐 처음부터 제가 영양학을 안 했던 거예요. 단백질 얘기를. 적절한 아미노산은 우리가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적절한 아미노산을 보충해줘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밀에다가 여기 비타민을 섞어서 한다면은 좀 환상적인 combination 좋아해요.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약간 이제 시죠. 그리고 피부에 직접 닿았을 때 자극받을 수 있고, 적절히 에너지밀과 섞어서 만약에 예를 들어 마스크팩을 쓴다 그러면 아마 일주일에는 제가 몰라볼걸요. 세포에 필요한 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에. 최고로 비싼 화장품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걸 화장품 만약에 아미노산을 넣어서 한다면 이게 보존제니 뭐니 해가지고 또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 건강식품을 유통시키는 유통회사에서는 단백질 보충제가 있어요. 콩단백하고 우유단백하고 섞어서 나오는 것들인데 단백질 보충제가 있는데 아미노산이 아니에요. 근데 그 유통을 하는 사람들 봐보세요. 요 단백질, 요 그걸 가지고 물에 개가지고 얼굴에 팩을 해요. 그래도 좋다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이런 제품이 들어온다면은 아무튼 그것은 이제 용도 외적인 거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제가 비타민 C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비타민 C는 비타민 C 하나만 가지고도요, 날밤새도 얘기를 다 못해요. 비타민 C는 너무나 많은 사례들이 있고 연구 자료들이 있어요. 제약회사는 끝까지 이것을 무시하고 그러면서 자기네들은 가만히 만들어요. 비타민 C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나올 제품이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냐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제가 몇 대목만 제가 이제 주의를 환기시켜서 비타민 C에 대한 어떤 개념을 이게 뭡니까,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비타민 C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의해 발생되는 질병뿐만 아니라 통풍, 관절염, 위궤양, 십이지장 같은 비전염성 질병에도 똑같이 필요하다. 감기, 폐렴, 뇌막염, 류머티스열, 결핵, 디프테리아, 전립선염, 편도선염, 소화질환 등등 무수한 질병이 연구되어 왔다. 모든 경우에 있어서 비타민C는 아픈 이마를 짚어주는 훌륭한 크리스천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때로는 비타민C가 화학 중독을 예방하거나 치료를 해주는 작용을 한 것으로 밝혀졌다. 비타민C는 산업 현장에서 일할 때 생기는 납이나 비소, 벤젠 등에 의한 중독 현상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 비타민C가 알레르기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도 연구 결과가 입증되었다. 즉 비타민C를 충분히 공급하면 꽃가루나 먼지, 비듬, 식품 등의 알레르기성 물질이 혈액에 들어갔을 때 일어나는 유해한 결과를 막을 수 있다. 또한 모든 종류의 알레르기 치료에 효과적인 것 같고 비염이나 건초열, 천식, 습진, 두드러기 등도 비타민C를 다량 섭취하면 특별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다. 여기 보시면은요, 비타민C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의해 발생되는 질병뿐만 아니라 통풍, 관절염 쭉 괜찮잖아요. 이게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중국에는 우한 폐렴 발생 때 초창기에 비타민C를 전부 처방했어요. 지금도 처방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국 어떤 의사 선생님이 그것을 비타민C 애찬론자가 강력하게 그때 유튜브를 통해서 주장하는 걸 봤어요. 비타민C에서 제대로 한번 보자고요. 소아마비 질환이 바이러스에 의해 유발되고 비타민C 치료법이 소아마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을 아무런 후유증 없이 치료해 내었다는 임상보고들과 시험관 속에서 비타민C가 소아마비 바이러스를 죽이는 능력을 보여주었다는 실험실 보고들을 참고한다면 비타민C의 치료법은 소아마비 감염 환자들에게 투여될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의학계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 치료법이 바이러스성 폐렴과 바이러스성 뇌염을 비롯한 여러 바이러스 질환들도 치료해 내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둔다면 비타민C의 바이러스 질환에 대한 치유력은 최소한 임상실험으로 검증해 볼 만한 타당성을 갖추고 있다. 하지만 주류의학은 비타민C 치료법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 후 소아마비 예방주사가 개발되면서 소아마비 치료법 또한 관심 밖으로 밀려나 버렸다. 이게 전부 다 돈과 관련된 것들이에요. 1948년 소아마비 전염병이 돌았을 때 소아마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60명의 환자들에게 비타민C 치료법을 시행해 60명 모두 후유증 없이 치료해 내었다라는 결과가 있는 거예요. 60명 모두가. 어떻게 치료했는가 잠깐 사례를 하나 볼게요. 소아마비 감염 증상을 보이고 40.3도씨의 고열을 나타내는 체중 53.5kg의 21세 여자 환자에게 클레너라는 의사예요. 유명한 비타민C 치료법으로 유명한 의사예요. 클레너는 22g의 비타민C를 정맥 투여하고 22g이면은요, 22,000mg이에요. 비타민C 일일 권장량이 65mg이라고 하면 이제 감이 잡히죠. 22,000mg. 그리고 비타민C 타블렛 하나 약국에서 하면 하나가 1000mg이죠. 그게 22개. 그렇게 이게 megadose 요법인 거예요. 비타민C를 정맥 투여하고 또 더 나아가 1.5g의 비타민C를 주스에 녹여 2시간마다 복용하게 했다. 12시간 후에 환자에게 두통이 사라졌고 열은 38.6도씨로 떨어졌다. 40.3도에서 38.6도로 떨어졌다. 클레네가 다시 22g의 비타민C를 정맥 투여했고 12시간 후에 열이 38.2로 떨어지며 환자는 뚜렷한 호전 양상을 보였다. 이때부터 12시간마다 18g의 비타민C를 정맥 투여를 실시했고 이를 7회 실시한 후 이틀에 한 번씩 10g의 비타민C를 정맥 투여하는 방법으로 전환해 5회를 투여했다. 그랬더니 쭉 보니까 이제 84시간 후 열도 정상으로 돌아왔다. 최고의 이 해열제인 거예요. 부작용 없는 해열제. 그래서 저는 예전에도요, 감기 들리면은 무조건 비타민C 갖고 몽땅 먹고 받아들인 약 몽땅 먹으라고 그랬어요. 약국에 사다 먹든지, 건강식품 회사에 먹든지. 제가 뭐냐면 2시간 내지는 1시간 간격으로 1g씩 먹으라고 했어요. 1000mg이죠. 제가 모 회사 제품을 활용할 때는 그 회사 제품은 타블렛 하나에 이제 다른 이제 뭡니까 식물 농축물과 같이 섞여 있는데 타블렛 하나에 200mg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5개면은 1g이죠. 1000mg이죠. 그것을 5알씩 2시간 간격으로 눈 뜨고 있는 동안 계속 먹으라 했어요. 감기 걸린 애들. 그리고 맹장염으로, 급성 맹장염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비타민C 그렇게 5알씩 2시간 간격으로 먹고, 그 다음에 유산균이 있죠. 유산균을 5포씩 그들 하여튼 얼마나 먹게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인가 다음 날인가 이게 좀 뭐지 그 교회 행사하는데 중학생이었는데 당시 여중생이었는데 교회 행사하는데 교회 행사 MT가 하는데 다음 날 갔어요. 급성 맹장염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비타민 C는 장에 들어가서 이 유해균, 맹장염은 갑자기 유해균이 증식한 거거든요. 맹장에서, 장내에서. 특히 맹장에서 증식해가 맹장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근데 비타민C를 megadose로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 비타민C는 장내 유해균의 활동을 억제시켜버려요. 그리고 유익균의 활동을 증가시켜줘요. 그러니까 장의 문제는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예요.
비타민C를 메가로 드시게 되면은요, 예를 들어 나중에 우리 제품 나오면은 비타민C를 하루에 한 5포 정도 먹어보세요. 한 3일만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무리 우리가 그동안에 관리를 했다 하더라도 배에서 가스가 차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방귀가 나와요. 근데 방귀 냄새가 독하지 않아요. 가스가 나오는 거예요. 쭉쭉 빠지면서 변에서도 냄새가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비타민C가 유해균의, 즉 부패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유익균, 즉 발효균의 증식을 도와준다는 얘기예요. 몇 가지 한번 더 짚고 넘어가죠. 1970년 이후로 내가 치료해온 모든 의사가 한 얘기예요. 저자. 모든 독감 환자들은 대장의 비타민C를 투여해 완치되거나 호전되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모두가 자유기, 즉 활성산소를 통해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그런 질환들은요. 하지만 이러한 자유기들은 대장의 비타민C에 의해 쉽게 제거됩니다. 이것은 의학이라기보다도 화학이론에 더 가깝습니다. 비타민C는 충분한 양만 존재하면 항상 자유기를 제거해냅니다. 즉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갈 수 있는 지금의 질환은 그 원인이 바이러스건 박테리아거든 모든 자유기를 통해, 즉 활성산소를 통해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즉 염증을 통해 몰고 가는 거예요, 다. 이제 기존의 치료법과 함께 대장의 비타민C 투여 치료법을 실시하면 이러한 급성 감염병들을 치료해낼 수 있는 사실이 더 이상의 기존의 제약산업의 이윤을 지키기 위한 목적 때문에 가려져서는 안 됩니다. 이 책이요, 한때 판매 금지인가 아마 그렇게 압박을 받았을 거예요. 현대의학, 제가 아마 알기로는 현대의학에 있는 그 치료법들을, 약으로 하는 치료법들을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비판해 놨어요. 인체 내 세포들의 산화 환원도는, 세포는 산화됐다 환원됐다 산화됐다 환원됐다 산화하는 법을 계속하거든요. 근데 산화되고 환원이 안 되면 병이에요, 그게. 그래서 모든 병은 우리 몸의 산성화다 그러는 거죠. 산성화는 곧 산화를 말하는 거예요. 인체 내 세포들의 산화 환원도는 세포 내의 비타민C와 글루타치온, 아까 글루타치온 얘기했죠. 글리신이 글루타치온 그 합성 주된 원료라겠죠. 글루타치온에 의해 크게 좌우되는데 세포가 산화 스트레스에 빠지게 되면 비타민C와 글루타치온이 산화되어 가면서 세포의 산화 환원도가 산화 상태로 기울게 됩니다. 이때 혈액을 통해 비타민C를 비롯한 환원제들이 칼슘과 같은 것들이죠. 원활하게 공급되지 않으면 세포는 산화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데 이 상황이 지속되면 질병이 됩니다. 시험관 실험을 통해 비타민C는 소아마비 바이러스, 헤르페스 바이러스, 광견병 바이러스, 수족구병 바이러스, 종두 바이러스 등을 소멸시킬 수 있다고 연구 보고되었고, 사람의 바이러스 질환에 사용된 비타민C는 소아마비, 간염, 단순포진, 대상포진, 홍역, 바이러스성 폐렴, 독감 등을 치료해 내었다고 보고되었다. 간염, 바이러스성 간염은 우리가 칼슘이 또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비타민C를 이렇게 다량하지 않아도 우리는 칼슘과 우리 갖고 있는 그런 강력한 제품들이 있잖아요. 이것들과 적절히 배합해서 하면은 여기서 보고된 것보다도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죠. 한 군데만 더 비타민C 한번 해보죠. 비타민C에 대한 그 효과를 음해하기 위해서 교묘한 논문들이 나와요. 의도적인 논문들이죠. 근거 없는 논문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나와 있는데, 1998년 4월 9일 392호 559페이지에 실렸던 네이처 논문이 언론을 탔을 때 세상은 비타민C 유해론으로 들끓었다. 이미 수십 년 동안 비타민C의 그 효과가 이렇게 연구 보고되고 있는데도 어느 날 갑자기 1998년에 이제 네이처지의 과학 잡지죠. 네이처지의 논문에 이제 비타민C의 유해론, 이럴 수도 있다, 카드라 통신. 그죠? 그래가지고 그 논문의 내용이 뭐냐면은 하루 500mg의 비타민C가, 500mg 이상의 비타민C가 DNA, 즉 유전자 산화 손상을 가져올 수 있어 인체에 유해하다고 보도해 버렸고, 비타민C 보충제를 사용했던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어야 했다. 우리나라 똑같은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전에 이왕계 교수님이 한번 TV에 나와서 비타민C에 대해서 이렇게 열강을 했다가 그냥 나중에 폭탄 세례를 맞았죠. 이런 류의 어떤 비슷한 거에 대해서. 자, 보시면은, 그때 내 마음속엔 저자야, 과학의, 이 사람 의사예요. 과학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명예욕에 사로잡힌 과학자의 모호한 표현에 대한 배신감으로 꽉 차 있었다. 17세에서 49세까지 건강한 지원자 30명에게 하루 비타민C 500mg 6주간 투여하고 말초혈액 림프세포의 DNA 산화 손상을 측정했는데 두 가지 지표 중에 하나는 비타민C가 산화 손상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나는 반면 다른 하나에서는 산화 손상이 지표가 올라갔다는 내용이었다. 말도 안 되는 지금 뭔 내용인 거예요? 똑같이 테스트를 했는데 한 부류는 산화 손상이 보호됐고 한 부류는 손상됐고, 그래가지고 좋은 결과 나온 건 없고 나쁜 결과가 나오면 산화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카드라 있다. 그러니까 있다가 아니라 있을 수 있다 하고 보고됐는데 그게 논문에 실리니까 사람들은 전부 다 뭐냐면은 와 이게 산화된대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 그걸 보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 비타민C가 항상 요 내용에 대해서 항산화 작용과 더불어 산화를 촉진하는 작용도 가진다는 주장을 펼쳐놓고, 그런데 문제는 이 연구자들이 보고서의 제목으로요. 비타민C가 산화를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딱 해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논문이라는 게, 이 공신력이 뭐 자료라는 게요, 연구라는 게 이렇게 사람들을 현혹시켜. 이게 어용 전문가들이에요, 어용. 이런 사람들은 특별한 지원을 받고 해요. 특별한 기관에서 특별한 지원을 받고 연구를 해요. 근데 그렇게 썼던 그 연구자들이요, 나중에 또 연구 논문을 냈어요. 여기 나왔는데 읽어드릴게요. 그때 연구 제목은 뭐냐면, 그 논문의 연구 제목은요, 생체 내에서의 DNA 산화 손상을 수리하는 비타민C의 새로운 복구작용. <laughs> 사람들은 뭐 하나 보면은, 그러니까 인터넷 검색하다 보면은요, 그 논문이 언제 거고, 그 논문에 대한 반대 논문이 언제 나왔고, 이걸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냥 그 논문 그거만 보고 그냥 믿고 안 된대 하고, 여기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끝이 없어요, 비타민C는. 그래서 이와 같은 책이 아마 유사하게 있기는 있을 거예요. 칼슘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하죠. 칼슘량이 충분하여 얻게 되는 이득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몸에 칼슘이 조금 더 결핍되지 않도록 노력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만약 칼슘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알면, 칼슘은 진정, 신경이완, 산소 전략 작용 등을 한다. 신경과 연조직에 칼슘이 부족되면 생명에 영향을 미친다. 칼슘이 부족한 사람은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고 신경조직의 이완작용이 느슨해져 신경이 늘 긴장해 있으므로 일을 할 때면 늘 피곤하게 된다. 쉬지 못하기 때문에 늘 피로감에 쌓여 있게 된다. 또한 화를 잘 내고 성격이 급하여 주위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없다. 이러한 증상이 아주 심한 17살 난 아들을 두었던 한 어머니는 적당량의 칼슘을 공급해 줌으로써 증상을 고친 내게, 이건 아델 데이비스 박사예요. 내게 아들을 다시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다. 칼슘이 결핍된 사람은 공기를 많이 들이마시게 된다. 말할 때 계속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밥 먹을 때도 공기와 같이 밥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를 답답하게 해서 소화가 안 되게 하고, 이게 트림으로 나와주면 되는데 트림이 안 나오면 계속 소화불량이죠. 장까지 가스가 내려가고. 그런 사람들은 말을 빨리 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신경이 안정이 안 되기 때문에 말을 빨리 해요. 말을 빨리 하기 때문에 대화 도중에 들이마신 공기가 목구멍을 통하여 위로 들어가게 된다. 민첩하고 신경질적인 여성에게 특히 그런 현상이 잘 일어난다. 물론 이것은 비염이 코가 막힌 것을 이제 코가 막혀서 또 어렸을 때 칼슘이 부족해서 여러 가지 그렇게 된 것이 습관화된 것을 이제 배제한 상태, 그걸 이제 도외시하고 하는 얘기들이죠. 공기가 목구멍을 통하여 위로 들어가게 된다. 민첩하고 신경질적인 여성에게 특히 그런 현상이 잘 일어난다. 음식을 허겁지겁 먹는 사람은 공기도 함께 빨아들이게 된다. 그리고는 트림도 하지 않기 때문에 가스가 차 소화불량으로 고생하게 된다. 칼슘이 결핍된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음식물의 목록은, 결핍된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음식이 그 목록은 좀 인상적이다. 그들은 대개 탄산음료의 수에 열정적인 소비자이다. 위에 문이 열려 있을 정도로 꽉 찬 탄산가스는 공기와 위를 통과하여 위산을 중화시킨다. 당연히 불면증이 치료되는 줄 알죠. 그 효과가 있다는 거 아시죠? 칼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발작이나 경련을 일으킨다. 경련이나 발작은 근육의 어느 부위에서든지 일어날 수는 있지만 발이나 다리에서 가장 잘 일어난다. 예를 들면 경련성 대장염이나 경련성 변비로 불리우는 장에서 일어나는 경련은 보통 칼슘을 알맞게 섭취하면 해결된다.
사춘기 젊은이들에게 칼슘이 결핍되면 매우 성급하고 난폭해진다. 생리를 막 시작하기 전에 소녀는 칼슘 함량이 비정상적으로 낮아져 매우 신경질적으로 되고 치아가 썩고 불면증에 시달리며 화를 잘 내어 가족들이 가까이하지 못할 정도다. 생리가 시작되기 전 일주일은 혈중 칼슘 함량이 떨어져 신경이 긴장되고 성급해지며 우울해진다. 생리가 시작되면 혈중 칼슘 함량은 더욱 떨어져 자궁 근육벽에 경련을 일으킨다. 이러한 증세는 특히 사춘기 때 심하게 나타난다. 그런 경우 적어도 생리가 시작되기 전 일주일 전부터 생리가 끝날 때까지 계속 칼슘 정제를 섭취해야 한다. 생리 중 경련이 계속되면 경련이 없어질 때까지 매시간 칼슘 정제를 섭취한다. 매시간. 칼슘은 그러니까 우리가 적절한 정량이 없다는 얘기예요. 보통 그러한 경련은 30분에서 1시간 이내에 멈춘다. 그렇게 하게 되면. 저자가 말하기를요. 칼슘이라는 영양소만큼 가정에 행복을 가져다 주는 영양소는 없을 것이다. 칼슘이 없으면 성격이 불같이 급해져 불화가 계속될 것이고, 칼슘이 있으면 언제나 평온함이 유지될 것이다. 영양학을 배우면은요, 끝이 없어요. 또 그렇게 많이 머릿속에 넣어놓으면 뭐예요? 열정 하나만도 못하지. 우리는 이런 자료를 통해서 아, 칼슘이 그런 역할을 하는구나 하고 개념적으로 알고 있고, 중요성을 알고 있고, 비타민C의 중요성을 알고 있고, 그러면서 우리는 사례들 그리고 이런 자료들을 그분한테 제공해 주면 되지, 우리가 이걸 가지고 다 외워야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우리한테 가장 큰 무기는요, 마케팅을, 우리같이 유통을 하는 사람들은 마케팅에 대해서 가장 큰 무기는 뭐냐면은 자료와 체험이에요. 자료와 본인 체험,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사례. 이것이 가장 큰 수단인 거예요. 이거 외에 더 있어요? 본인 체험은 해나가면서, 천천히 해나가면서. 수많은 사례들이 밴드에 올라와 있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어요. 우리 사업자들 중에 있고. 자료를 통해서 사람들을 이해시켜야 되죠. 설득시키려고 할 필요 없어요. 이해시켜주면 돼요. 내가 말로 하게 되면은 내가 알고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을 통해서 상대방을 설득시키려고 하면은 상대방이 거부해요. 근데 자료를 통해서 그분을 이해시키면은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자료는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 자료에 나오는 <laughs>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료를 잘 활용하기를 바라요. 우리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게, 내가 전문가가 돼서 뭔가를, 건강에 대해서 전문가, 우리 건강에 대한 전문가 아무도 인정 안 해줘요. 의사들은 건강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에요. 병에 대한 전문가지. 건강에 대한 전문가 따로 없는 거예요. 건강에 대한 전문가는 차라리 들짐승들이 더 우리보다 더 잘 알아요. 걔네들 전문가잖아요. 아프면 안 먹잖아요. 갈증할 때 물 먹고, 배고플 때 사냥하고. 그래서 지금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또 자료 얘기를 하니까는 자료를 또 이렇게 들쳐매고 또 그래가지고 만나가지고 어떤 자료를 줘야 할지도 모르고 보여줘야 할지도 모르는데, 본인이 잘 쓰는 자료, 그리고 사람을 만나기 전에 아, 내가 이분한테 이 제품을 얘기할까 그래서 자기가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자료, 장이 건강의 뿌리야 하려면은 자료 하나 딱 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장이 건강의 뿌리야 하면서 자료를 그와 같은 개념의 자료를 한 3개에서 4개면 되는 거예요. 하나만 안 돼. 봐라, 봐라, 봐라. 한 3개에서 4개 보여주면은 상대방이 그걸 이해해요. 몇 번이라고요? 한 3, 4가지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자다민의 비전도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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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4번은 해야 상대방이 관심을 좀 갖는 거예요. 뭔가 들어오는 것 같은 거예요. 한 번 하면은요, 10%도 안 들어요. 두 번째 하면은요, 한 20% 들어요. 세 번째 하면은 글쎄 한 30, 40%. 네 번째 하면은 한 50%, 5, 60% 받겠죠? 그때 다 한 네 번 해가지고 다 한다고 생각하면 큰, 큰 오산이에요. 네 번 정도 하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자세히 알라고 해요. 이제 그 정도는 해야.
그래서 제가 어떤 사업에 대한 정보를, 이런 일들을 하면 사업에 대한 정보를 줄 때, 그 사업에 대해서 비전 제시를 할 때 뭐냐면은 제가 배우기를, 선배들한테 배우기를 뭐라 했냐면은 무조건 사업 설명을 여기에 대한 비전을 5번 이상 듣고 나서 얘기하게 하라. 5번. 어떤 얘기할 때 관심이 있으면은. 그럼 너 그 사람한테 5번 듣게 하고, 또는 5번 한번 더 들어봐. 그리고 나서 판단해. 네가 5번 듣고 판단해서 나면 내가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그 정도는 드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 번도 안 해요. 제품 얘기만 하고. 우리는 건강 전도사이면서 또 경제적인 전도사잖아요. 경제적인 문제를 나름대로 하나의 경제적인 수단을 전달하는, 우리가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믿는 바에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경제적 어떤 수단을 우리는 사람들한테 전달하잖아요. 그걸 전달하는 것은 프랜차이즈 마케팅에 대한 비전밖에 없죠. 그걸 설명할 줄 알아야죠. 너무 쉽잖아요. 그런 부분도 본인들이 한번 나는 어떻게 설명하지 하면서 패턴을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봐야, 그러니까 요 패턴도 만들어 드릴 거예요. 만들어 드릴 건데, 이걸 가지고 하면은, 그러니까 요것만 가지고 하면 잘할 것 같지 못하고, 내가 나름대로 내 패턴대로 해봐야 돼요. 그래야 이것을 봤을 때 이제 내 것이 돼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근데 자기 건 일체 안 하다가, 아무도 안 해보다가 요걸 가지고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남의 거예요. 내 것이 안 돼요. 내가 내 나름대로 해봐야 남의 것이 내 것이 돼요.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사업 설명을 해보세요. 아무튼 오늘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